안녕하세요. 꽃보다 아름다운 남자 부의 낙화유수입니다. 접시꽃의 만개한 모습을 여러분들한테 영상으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꽃 색감은 다양하게 있고요. 지금 이 색깔은 우리가 보시다시피 빨간색입니다. 우리나라에 많이 분포되어 있는 그런 꽃입니다. 꽃명은 접시꽃이고요. 색감이 뭐 빨간색 말고 여러가지 다양한 색감이 있습니다. 이렇게 이제 꽃몽우리가 많이 생겼네요. 자, 앞으로 하나씩 하나씩 그 접시꽃의 아름다운 자태를 우리들에게 선사하리라 생각합니다. 여름 장마가 시작되어 지금 남쪽에서는 태풍이 올라온다고 그렇게 일기예보가 예보되어 있습니다. 지금 여기 부에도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. 접시꽃입니다.